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어쩌면 우리 이야기일 수도 있는 사연을 가지고 와봤는데요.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경기도 H아파트에 거주 중인 한 사람입니다. 층간소음 당해보지 않으면 모르는 고통이라고 많이들 그러시는데 진짜 미쳐 돌아버릴 지경입니다. 저는 층간소음으로 칼부림 나는 게 이해가 전혀 안 됐었는데 정신병도 오겠구나 싶습니다. 저희 위층에 살고 있는 사람은 알고 보니 유튜버였고 작년부터 예능에 출연하는 부부입니다. 부부 고민 상담과 관련된 지상파 예능에 출연을 했었고 또 이번에 시즌 이까지 나왔네요. 또한 부부가 따로 유튜브 운영을 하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마케팅을 도와주는 대표라고 하는데 지상파의 시즌으로 출연하는 분들이시면 연반인이나 마찬가지이실 텐데 층간소음을 내시면서 협조는 하나도 안 하시는 분들이어서 글을 한번 써봅니다. 윗집에 아기가 있습니다. 삼십육 개월 된 아이라고 하는데 오 육 개월 전부터 계속 뛰는 소리와 발로 찍는 소리가 너무 심합니다. 저희 부모님께서는 낮부터 항상 집에 계시고 저는 학원 강사가 직업이라 퇴근하고 들어오면 오후 칠에서 열 시에 귀가합니다. 제가 올 때부터 잠에 들기까지 거실에서 가구 끄는 소리, 공을 튀기는 것 같은 소리, 화장실에서 구슬 굴리는 소리, 발소리, 뛰는 소리 등등 종합적으로 층간소음을 일으킵니다. 열 번 중 여섯 번을 참고 나머지 네 번을 속에 있는 분노를 다스리면서 경비실 아저씨께 대신 위에 소리가 너무 시끄러우니 주의 좀 해달라고 전달을 했으나 오히려 윗집 남편분께서 집으로 내려와서 되려 너무하는 거 아니냐는 소리를 하더군요. 아이를 스물네 시간 안고만 있을 수는 없지 않냐. 계속 뛰지 말라고 다그치다가 잠깐 설거지하는 사이에 애가 잠깐 뛰었는데 그럼 아이의 발을 자르냐 등등 적반하장의 발언을 하고 나중에 와서는 아내분이 아이를 안고 내려와서 본인이 자신하는데 데시벨제도 위반되는 데시벨은 절대 안 나온다. 위반되는 데시벨을 넘기면 그때 애 단속을 시키겠다. 라고 얘기합니다. 전에 층간소음 때문에 저희 엄마와 전화를 하는데 전세도 아니고 내가 내 돈 주고 아파트 사서 뛰는 건데 뭐가 문제냐는 식으로 따지기도 합니다. 그렇게 따지면 저희 집도 전세가 아니라 내돈내산 아파트인데 퇴근하고 잠을 자기 전까지 층간소음을 듣고만 있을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이제는 참다 못해 너무 시끄러워서 한번 경비 아저씨께 부탁해도 전혀 듣질 않고 보복성으로 두 배 더 뜁니다. 집에서 담배를 향처럼 피워볼까, 망치를 사서 천장을 찍어볼까 하는 생각까지 듭니다. 실천도 안 해보았지만요. 저희 가족이 참 인내심이 대단한 듯 합니다. 이런 부부가 어떻게 티비에 출연합니까?
에스엔에스도 팔로워 이만이 넘던데 인스타 피드에는 아이가 집에서 캐리어를 끄는 사진과 낮이든 밤이든 상관없이 집안의 손님을 십오 마이너스 스무 명씩 초대해서 발표하는 릴스 등을 올렸더라고요. 경찰에 신고를 해도 도움이 안 되고 좋게 좋게 갈 수가 없어 판에다가 올려봅니다. 층간소음 가해자를 또 티비에서 봅니다. 아주 죽겠어요. 진짜의 층간소음 어떻게 안 될까요? 방송사에 연락이라도 하면 줄어듭니까? 아니면 저희 가족이 정신과라도 가서 약을 먹어야 할까요? 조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사람들은 완전한 일반인도 아니신데 이렇게 좋지 않은 이유가 저도 궁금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하네요. 댓글 보고 오시겠습니다. 찾아보니 부부고민 상담과 관련된 지상파 예능 프로 중 당신의 결혼은 안녕하십니까? 가 작년에 시작해서 올 사월에 시즌이까지 시작됐네요. 여기에 출연하는 연반인이겠군요. 그냥 누구인지 밝혀버려요. 그런 사람들은 누구인지 밝혀지면 태세 전환하던데. 댓글 참고해서 인스타 찾아봤는데 온통 영감, 동기 부여하겠다는 피드들인데 다 진실되지 못하게 보이네요. 유유 바로 아랫집 사람도 괴롭히고 있는데 누구를 도와주고 누구를 가르칠까요? 누군지 공론화되면 에스엔에스든 방송국 게시판이든 난리 날 겁니다. 그럼 그제서야 사과문 올리겠지요. 그때는 이미 늦었다는 걸 본인들이 깨달아야 할 텐데요. 층간소음 문제로 훅 간 사람이 여럿일 텐데 방송 출연하고 싶으면 행동을 조심해야 한다는 생각까지는 왜 못하는 건지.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어쩌면 우리 이야기일 수도 있는 이야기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